짠! 여러분도 10분 만에 이 배경을 그릴 수 있습니다. 소재를 사용해서 쉽고 간편하게요. 안녕하세요, 개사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재를 이용해서 이러한 숲 배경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나온 소재와 방법을 응용하시면 숲만 아니라 간단한 자연 배경을 만드는 데에도 수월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서 시작해볼게요. 먼저 제가 전에 소개드렸던 소재로 배경의 투시를 잡고 에어브러쉬로 흙바닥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해당 지면 소재로 디테일을 추가해 줄 건데요. 지면이라고 쓰인 브러쉬를 사용해서 에어브러쉬로 칠한 색보다 어두운 색으로 그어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밝은 노란색으로 색을 바꾼 후 다시 그어주면 이렇게 디테일한 흙바닥이 만들어집니다. 흙바닥이 끝났으면 투시에 맞게 나무를 심어줄 건데요. 저는 픽셀 스토어에서 구매한 해당 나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요. 가격과 퀄리티가 모두 좋은 소재라서 꽤 전부터 쓰고 있었어요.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에 소재 정보와 구매처를 달아놨으니 참고해주세요. 혹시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간단한 퀄리티로 만들어 놓은 나무를 배포해 드릴 테니 제 소재가 괜찮다면 쓰셔도 됩니다. 자신만의 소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저처럼 나무를 그려놓으시고 필요할 때 복사 붙여넣기의 방식으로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무의 색감 조정을 위해 마우스 우클릭, 색조 보정 레이어, 대비를 만져줍니다. 다음으로 나무 아래의 흙바닥이 조금 허전해 보이니 잔디를 심어줍니다. 저는 해당 소재를 사용했고 사용한 소재 말고도 제가 쓰는 잔디 소재는 이렇게 있습니다. 잔디 브러쉬를 이용해 흙바닥 레이어 위에 그어줍니다. 중간중간 좀 더 어두운 색을 그려주면 자연스러워 보여요. 잔디가 끝났으면 숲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풀을 그려줍니다. 저는 해당 소재를 사용해서 그렸고 이 소재 말고도 괜찮다고 느낀 소재는 이렇게 있습니다. 수풀 소재를 쓰기 전에 저는 렌치, 브러쉬 크기로 들어가서 화면상의 크기로 지정을 체크해줬는데요. 크게 그려야 하는데 브러쉬 크기가 모자랄 때 쓰는 방식으로 화면에 보이는 원 크기로 브러쉬가 사용됩니다. 수풀은 나무 앞에 적당한 크기로 그린 것과 빽빽해 보이는 배경을 위해 바닥 레이어 밑에 수풀을 크게 그려주는 것 두 가지로 그렸습니다. 소재의 색감이 칙칙한 편이기 때문에 보정을 해줄 건데요. 먼저 채도 레이어로 수풀의 채도를 높여주고 마우스 우클릭, 색조 보정 레이어, 색조, 채도, 명도로 들어가서 화면과 같이 조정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뒤에 허전한 배경을 마저 채워줄 건데요. 저는 숲이나 자연 배경에서 허전한 부분을 해당 소재에 산 브러쉬를 사용해서 채우는데 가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나무 실루엣 소재를 다운받고 원경이 될 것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자연물의 색보다 조금 더 밝고 푸른빛이 돌게 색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산의 모양이 되도록 들쭉날쭉하게 브러쉬를 찍어줍니다. 중간중간 근경을 켜고 허전한 부분이 잘 채워졌는지 확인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멀리 있는 수풀이 허전해 보이기 때문에 허전함을 가려주기 위해 해당 소재를 사용하겠습니다. 입자 크기를 원하는 크기로 조정해주신 후 수풀과 어울리는 어두운 청록색으로 수풀의 밑부분을 가려줍니다. 여기서 추가로 더 빽빽하게 숲을 채우고 싶으신 분들 중 아까 소개했던 해당 소재를 다운받으셨던 분들은 소재에 포함된 가벼운 나무 소재로 채워도 되고 제가 배포한 나무 소재를 작게 줄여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는 과정은 모두 끝났는데요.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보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낮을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에 낮에는 멀리 있는 것이 더 밝고 푸르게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원경 폴더 위에 색조 보정 레이어를 추가해서 색조와 명도를 화면처럼 보정해줍니다. 그 다음 오버레이어를 클리핑해 푸른색을 깔아줍니다. 뒤에 있는 산이 좀 더 멀리 있게 느껴지고 낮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늘을 추가해주고 맨 위에 스크린 레이어를 올려서 빛이 들어오는 걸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추가적으로 낮에 쨍쨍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밝기 대비 보정 레이어를 올려서 밝기와 대비를 올려주시고 발광 닷지로 빛 효과를 추가해주세요. 소재를 정리해 놓은 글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해두었으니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